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핸드폰 꺼내시는 동안 몇 가지 안내사항 드릴게요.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은요, 예매하셨던 각종 예매처 혹은 인터파크에 후기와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 통해서 푸짐한 상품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요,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배우들끼리만 한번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삼 초씩 갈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가운데요. 하나, 둘, 셋. 네, 저쪽 여섯 분이요. 하나, 둘, 어, 찍어주시는 셋. 네, 감사합니다. 아, 사진 정말 많이 찍어주셨는데요. 이 많은 사진들 도대체 어디 쓰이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찍으신 사진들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예매처, 인터파크뿐만 아니라 여러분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어, 한 다섯 분 정도 하시는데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연애하기 좋은 날, 해시태그 대학로 연극 추천, 해시태그 꽁냥팀, 저희 팀 이름이 꽁냥팀입니다. 그래서 올려주시면 역시나 추첨 통해서 상품 나눠드리고 저희 배우들이 직접 가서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사람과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꽁냥팀이었습니다.
연애하기 좋은 날.
감사합니다.